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코오롱 티슈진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전에도 제가 영상을 이제 드렸는데 좀 변화가 나와야 되는데 네, 아직까지는 네, 음봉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현재는 사실 좀 안타까운 것이 발표가 나오고 나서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네, 이런 부분에 있는 거죠. 네. 자, 이런 패턴이 좀 변화를 가져줘야 되는데 네, 그런 좀 아쉬움이 상당히 큰 그런 상황입니다. 자, 오늘은 자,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잘 살펴보고 그리고 지금 수급이 뭐가 문제냐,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 원인이 바뀔 때 주가는 반전 패턴을 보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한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말씀 잘 듣고 꼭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고요. 네. 제가 오늘 결론을 물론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반전의 요인이 될 수 있는 건에 대한 재료가 언제 나오는지 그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장중 상황에 대한 변수 요인들에 대한 말씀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수시로 제가 실시간 정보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께서는 티슈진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이제 문제는 공매도죠. 공매도가 근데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45,000주가 나오고 하루 거래량 대비해서 공매도 비중이 무려 10%인데도 이 공매도 과열 지정이 안 되고 있어요. 이 공매도 과열 지정이 되어야 공매도가 안 나오면서 주가가 반전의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10.25%인데도 안 나옵니다. 네, 4월 30날에도 물론 이제 안 나왔었고요. 최근에 공매도 비중이 꽤 큰데도 불구하고 코오롱티슈진이 아직 그 공매도 과열 지정이 안 되는 것이 좀 유감스럽습니다. 자, 그런 공매도 과열 지정이 되는 것이 하나의 그 터닝 포인트도 될 수 있지 않겠나, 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이고요. 사실은 지금 그 AACR 건의 재료가 노출이 되고 그 기대감은 아주 컸는데 발표에서는 디모드 건에 대한 이야기는 했지만 확실한 어떤 확증이 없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부담이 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여기 그 뉴스핌 기사도 가만히 보시면 여기 중간에 보시면 이런 건에 대한 기사가 있죠. 코오롱 티슈진은 골관절염 구조적 악화를 억제하고 질병의 진행을 늦추는 효과를 가져서 세계 최초의 DMOAD로 인정될 수 있어 보인다. 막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사실은 DMOAD라고 하면은 재생건에 대한, 이 건에 대한 뭔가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재생. 통증 완화가 아니라 재생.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골관절염의 구조적 악화를 억제하고 질병 진행을 늦추는 효과를 가졌다고 해서 DMOAD로 인정될 수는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볼 때는 이 티슈진이 요 재생건에 대한 어떤 증빙, 네, 이런 것들이 좀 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지금 무릎 관절염 치료제 중에서 임상에서는 좀 앞서가고 있죠. 네, 왜냐하면은 여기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7월 달에, 작년 7월 달에 3상, 임상 2상도 아니고 3상입니다. 투약까지 마무리 졌잖아요. 그리고 추적 관찰 단계에 있기 때문에 좀 진도가 빠르죠. 그죠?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뭐 2B 3회 이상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정도고요. 그런데 지금은 임상 3상에서 투약까지 지금 현재 마무리였단 말이에요. 좀 진도는 빠른데 실제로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RMAT 지정도 받고 뭐 BTD 지정도 받고 뭐 이런 양태로 FDA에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사실 뭐 그런 건과 관련된 건은 좀 부재한 그런 좀 약점이 좀 있어요. 홍보는 열심히 하고 그룹에서, 코오롱 그룹에서 밀어주긴 하는데 실제로 어떤 증빙이 확실하게 좀 나오고 좀 그런 모습이 좀 나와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어쨌거나 지금 현재는 여러 가지로 좀 아쉬운 그런 상황인데, 수급 측면에서는 이제 일반인들이, 파란선의 일반인들이 주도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처음에 주도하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주가 방향하고 맞질 않았죠. 그죠? 그리고 외인기관 아직까지 적극적인 매수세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외인이 숏 커버링을 하든가 공매쳤던 거 매수로 확실하게 하든가 아니면 순매수로 뭐 돌아서거나 뭐 그런 패턴이 좀 나와야 할 것 같다. 그리고 개미들이 계속 샀잖아요. 개미들이 좀 파는 국면이 나와야 돼요. 그죠? 개미들이 팔아야 외인이나 기관이 사는 거잖아요. 상대적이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를 우리가 발견하는 것이 지금 현재 중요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12건과 관련해서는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고 그랬어요. 7월 달이라는 거, 이 부분을 아직 생각해야 되니까, 아직 시간은 좀 있으니까. 하지만 뭐 이런 부분들도 암묵적으로 좀 압박 요인이 되고도 있는 겁니다. 그죠? 네, 이 전환가액이라는 게 5DR이기 때문에 5로 나눠야 된다, 이런 말씀 제가 드렸죠. 그래서 실제로는 3만 실제로는 14,257원짜리예요. 예, 전환가액이. 그러니까 7월 5일 지나면은 이게 12가 주식으로 전환된다는 거. 그럴 가능성. 네, 이런 것들에 대한 압박 요인이 좀 있습니다. 뭐 수량은 아주 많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이게 지금 34만 주라고 나와 있지만 5배를 곱해야 된다는 거. 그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한 170만 주 된다는 거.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우리가 원주 기준이기 때문에 이걸 5DR이기 때문에 5DR로 환산을 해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부분에 대한 부담은 좀 있습니다. 여하튼 부담은 있지만 반전을 뭐 지금 낙폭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좀 여러 가지 우리가 좀 점검할 요소들이 많고요. 이번에 반전이 정확히 어디서 나오는지 요걸 제가 좀 말씀을 지속적으로 좀 드렸으면 좋겠고, 하여튼 변화가 뭔가 있어야 돼요. 네, 요거를 한번 찾아보겠고요. 가격적으로는 지금 3335, 네, 요 정도 라인에서 반전을 우리가 좀 노려볼 수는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하튼 요건에 대한 이야기들은요, 제가 실시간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번호로 티슈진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실시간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 궁금한 부분들도 해소가 될 겁니다. 티슈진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꼭 문자를 주셔야 베스트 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뭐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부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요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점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